네, 지금은 지금 행복을 가득히 담아서 발아 현미쌀로 밥을 할 수 있는 저녁 시간입니다. 자, 건이가 이야기하는 건강한 쌀, 건강한 밥상 준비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쌀을 먹을 만큼 조금 넉넉하게 할까요? 먹을 만큼. 이 발아현미는 많이 닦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장점이에요. 두 번 정도만 살살 헹궈서 밥을, 쌀을 씻으면 되고요. 지금 저처럼 살짝만, 살짝만 헹구어서 놔도 이물질이 뜨지 않고, 그리고 이렇게 발아현미 자체가 농약 성분이나 중금속 이런 것들이 다 걸러져 나왔기 때문에 살짝만 이렇게 헹구어서 손으로 살살 살살만 헹구고, 그리고 바로 밥상으로 가겠습니다. 밥솥으로. 밥솥. 자, 두 번만 헹구어서, 거의 헹구지 않고도 쓰실 수 있으신데요. 그래도 쌀이니까 물을 만나야 돼서 살짝만 헹구고, 물의 비용은 기존에 밥을 하시는 것보다 살짝 조금 더. 자, 기존의 밥은 이 정도로 밥살이 되는데요. 여기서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자, 이만큼 쪼로로 이 정도. 자, 이제 발아현미니까, 발아현미밥이니까 잠깐만, 잠깐만요. 코드가 이게 붙었나? 아, 그러면 현미로,
안녕하세요. 쿠쿠입니다. 음성 가이드로 더욱 편리하게 쿠쿠하세요.
현미로 체킹하시고 스타트. 취사를 눌러주시면, 아, 네, 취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기존에, 기존에 밥 하시는 것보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리고, 어, 시간이 보통 밥을 하실 때 삼십 분 걸리신다면 요거는 한 시간 정도 잡으시면 돼요. 그래서 김 빼고 드시면 아주 뽀들뽀들하고 부드럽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현미, 발아, 발아 현미, 예, 쌀을 밥을 드실 수 있으십니다. 아이고, 헷갈리네 이거.
네, 여기 현미에 포커스를 맞추시고 스타트를 해서 취사를 해서 기존에 식사를 하시는, 아니, 밥을 하는 시간이 한 삼십 분이라면 얘는 한 시간 정도를 잡으셔야 돼요. 그래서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을 두면 기존의 밥을 먹는 것보다는 훨씬 더 영양분이 넘치고, 그 다음에 어, 당분의 섭취가, 아휴, 틀렸어, 틀렸어.
둘.
맛있는 그냥 현미밥을.
자, 하나, 둘.
네, 현미, 현미의 밥 포커스를 맞추고 취사를 눌러서 기존에 쓰시던, 하시던 밥의 삼십 분의 분량을 생각하신다면 현, 발아현미쌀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를 더 추가해서 한 시간 정도면 충분하게 이 밥을, 맛있는 밥을 해서 밥상에 건강하게 드실 수 있게 내어놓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건강한 밥상에 기본적인 밥을 하는 시간을 두고 이따가 밥이 다 되면 다시 한번 체킹.